당신이 주식시장에서 오래 버티지 못하는 이유? 솔직히 말해줄까요? 전략도 자금 계획도 멘탈도 없기 때문입니다. 손실이 나면 냉정해집니까? 아니죠. 본전만 찾겠다고 매수 버튼을 더 강하게 누르죠. 급등하는 종목을 보면요. 분석도 안 하고 뛰어듭니다. FOMO라는 이름의 불안이 당신을 조종하거든요. 결국 고점에서 사고 저점에서 파는 그 전형적인 패턴. 현금 비중은요? 없죠. 생활비까지 주식에 묶어두니 시장이 아니라 월세 카드값이 당신을 매도 버튼으로 내모는 겁니다. 레버리지요? 원금도 감당 못하는데 빚까지 내서 한방에 올인. 그 작은 변동이 계좌를 통째로 무너뜨립니다. 매수 기준? 없죠. 매도 기준? 더 없습니다. 그저 뉴스 보고 커뮤니티 보고 누가 좋다 하면 나도. 리스크 관리? 종목 하나에 몰빵해놓고 그 회사가 흔들리면 포트폴리오 전체가 흔들립니다. 이 시장은 냉정한 생존 게임입니다. 기관과 외국인은 정보와 속도에서 이미 당신을 이겼습니다. 프로그램 매매는 초단타로 움직이고 언론은 부풀리거나 왜곡된 정보로 당신을 흔들죠. 그런데 당신은 준비도 없이 이 판에 들어온 겁니다. 버티고 싶습니까? 그럼 세 가지는 기억하세요. 하나, 매수매도 기준부터 세우세요. 둘, 현금과 비상금을 확보하세요. 셋, 감정을 빼고 거래하세요. 이 세 가지를 못하겠다면 차라리 지금 당장 시장에서 나가세요. 여긴 초보자의 희망을 갈아서 기관과 외국인이 먹고 사는 전쟁터니까요.